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 대선 후보 일 차 컷오프 경선 결과가 구월 십오일 발표됐습니다. 당초 열두 명의 예비 후보 중 중도 사퇴한 박찬주 전 예비역 육군대장을 제외한 열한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일 차 컷오프를 통과하고 세 명이 탈락했습니다. 국민 여론조사 팔십 퍼센트, 당원 여론조사 이십 퍼센트의 일 차 컷오프를 통과한 여덟 명의 예비후보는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최재형, 황교안, 원희룡, 하태경, 안상수 후보 등 여덟 명입니다. 반면 박진, 장기표, 장성민 이 세 후보는 일 차 컷오프 문턱을 넘지 못하고 탈락했습니다. 각 후보별 순위와 득표율은 공식적으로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비공식적으로는 숫자 같은 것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각 후보별 순위 그리고 득표율이라고 알려진 숫자들을 제가 갖고는 있습니다만은 공식적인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국민의힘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말들을 종합해보면 전체 득표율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홍준표 후보를 약간 앞서서 윤석열 일 위, 홍준표 이 위를 차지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당원 여론조사에서는 윤석열, 국민 여론조사에서는 홍준표 후보가 각각 앞선 것으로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이번 예비경선과 관련해 사 일오 총선 부정불법 의혹 진상규명에 관심이 큰 애국 시민들 사이에서 최근 지지도가 빠르게 높아지고 있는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황교안 전 대표는 무사히 일 차 컷오프를 통과해 이 차 컷오프 경선을 치르는 여덟 명의 후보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황교안 후보의 순위와 득표율도 공식적으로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대체로 오 위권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시월 팔일 결과가 발표되는 이 차 컷오프 경선에서 최종 경선에 진출하는 사 강에 포함될 수 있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 차 컷오프 경선 결과가 발표됨에 따라 앞으로 지금 일정은 이렇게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선 시월 팔일에 이 차 컷오프 경선 결과가 발표돼서 여덟 명의 후보가 네 명의 후보로 압축됩니다. 이 이 차 컷오프 여론조사는 선거인단 여론조사가 삼십 퍼센트, 그리고 국민 여론조사가 칠십 퍼센트로 구성됩니다. 이어서 십일월 오일 전당대회에서 최종 후보가 발표되는데, 최종 후보 결정을 위한 배분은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책임당원 선거인단 조사 오십 퍼센트, 오 대 오 이렇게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컷오프 경선 결과 발표에서 이 차 컷오프 경선에 들어가면서 바로 구월 십육일 내일부터 여섯 차례의 티비 토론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 여섯 차례의 티비 토론은 이 차 컷오프 경선 과정에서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됩니다. 우선 추석 연휴 전인 구월 십육일 내일 오후에 일 차 방송 토론이 있습니다. 이 일 차 방송 토론은 종합이라고 해서 모든 문제를 다 다루는 그런 토론이 되겠습니다. 이어 추석 연휴가 지나고 이십삼일에 이 차 토론이 경제 분야, 그리고 이십육일에 삼 차 토론이 정치 분야, 그리고 이십팔일에 사 차 토론이 외교 통일 안보 분야에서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에 들어가면 시월 일일 교육사회 문화복지 분야의 오 차 토론이 있고, 시월 오일 종합토론, 마지막 육 차 종합토론을 거쳐서 시월 팔일 이 차 컷오프 경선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최근 국민의힘 경선 흐름을 보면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일 차적으로는 우선 윤석열, 홍준표 이 선두권 주자의 그 양강 사이에 치열한 각축, 이 부분이 우선 눈에 띕니다. 이와 함께 또 눈여겨볼 부분은 최재형 후보는 한때 상당히 다크호스라는 그런 기대감이 컸지만 최근 들어서 급격히 정체 또는 후퇴하는 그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반영하듯 최재형 후보는 구월 십사일 이 선거 캠프를 해산하고 어, 독자적으로 어, 대선 경선 레이스를 펼칠 뜻을 밝혔습니다. 대선 후보 캠프 해산이 바로 대선 후보 사퇴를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분위기 자체에서 주춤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반면 최근 들어 눈에 띄게 약진하고 있는 것은 역시 황교안 후보로 분석됩니다. 당초 황교안 후보가 처음 이 대선 레이스에 뛰어들 때만 해도 거의 존재감이 미미했습니다. 지지율도 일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어, 공식적인 여론조사에서는 그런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최근에 빠른, 빠른 속도로 지지율이 높아지는 분위기입니다. 또 황교안 후보가 선거운동을 위해서 현장 방문하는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지켜보더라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황교안 후보에 호응하는 시민이 늘어나고 있다는 그런 인상을 받습니다. 황교안 후보가 최근 이처럼 급부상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 의혹 진상규명을 전면에 들고 나오면서 이 부분에 관심이 많은 애국 시민들 사이에서 지지도가 빠른 속도로 높아지고 있고 또 그 지지도가 상당히 확산되고 있는 것이 결정적인 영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지지율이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이 윤석열, 홍준표의 그 양강 구도를 위협할 만한 그런 수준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만은 적어도 처음보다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고, 이번 일 차 컷오프 경선 이 여론조사에서도 어느 정도는 그런 반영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황교안 후보는 이 같은 흐름을 활용해 앞으로도 더 적극적으로 할 말을 하는 행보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와 관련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선 구월 십육일, 그러니까 내일 예정된 일 차 방송토론, 종합적으로 모든 이야기를 다 다룰 수 있는 이 부분에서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 의혹을 다시 전면에 내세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그와 관련해 황교안 후보는 좀 더 공세적인 전략을 택하는 것이 유리할 걸로 보입니다. 예를 든다면 토론 과정에서 말로만 하는 것보다는 사 일오 총선 재검표장에서 그 드러났던 도저히 정상적으로 나올 수 없는 투표지들, 소위 배춧잎 투표지라든지 일장기 투표지라든지 접은 흔적이 없는 빳빳한 투표지라든지 본드 풀이 묻은 투표지라든지 투표지의 좌우 여백이 전혀 맞지 않는 투표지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투표지들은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눈으로 본다면 도저히 합법적인 투표지, 정규 투표지라고 볼 수 없는 투표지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투표지들의 사진을 티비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공개하고 과연 저런 투표지가 합법적인 투표지인지, 유권자 여러분들이 저런 투표지에 투표한 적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호소하는 그런 전략이 바람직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사실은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이제 과거보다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있는 국민이 꽤 늘어나긴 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많은 국민이 설마 선거에서 잘못된 부정불법 선거까지는 했겠느냐고 생각하는 국민이 적지 않은 것도 현실입니다. 그런 국민들에게 말로만 설명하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주고, 최근에 국토부에서 문제되는 투표지들을 추석 기간을 활용해서 국민들 앞에 공개하는 지금 일정도 예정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호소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전략이고, 황교안 후보의 이 차 경선 과정에서 지지도를 더 높일 수 있는 효과적인 선거 전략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이 문제가 왜 중요하냐 하면 이번 국민의힘 대선 일, 이 차 컷오프 경선 과정을 통해서 누군가 적어도 한 명의 후보는 이 문제를 국민들에게 계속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에게 알려줘야 되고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두가 입을 다물어 버리면 이 문제의 진상규명이 어려워지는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최대한 단정과 예단을 하지 않고 있는 사실 그대로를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드는 영상에 댓글을 올리시는 시청자들 중에도 사 일오 부정선거 의혹, 제가 늘 사전, 사 일오 부정불법선거 의혹이란 표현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의혹이란 말을 떼버리라 뭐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은 사회운동, 정치운동으로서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언론인으로서 전달하는 과정에서는 최대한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 일오 부정 불법선거 의혹이란 표현, 굳이 글자 그 두 자를 더 넣어서 사실은 제목을 달기에도 좀 더 길어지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사 일오 부정불법선거 의혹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그 문제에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황교안 후보가 팔 강을 넘어 일단 사 강 진출을 하고 가능하면 최종 결선까지 가면서 이 문제의 중요성을 국민들에게 호소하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